안녕하세요, 레앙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아시는 지디포스입니다. 네, 이 지디포스 같은 경우는 정식 명칭은 바로 에어포스 원 파라노이스고요. 어, 이 정식 명칭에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파라노이스에서의 의미는 여러 커뮤니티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제 자기만의 개성 드러내는 스니커 씬이 이제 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렇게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는 신발 디자인했습니다. 네, 지디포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정식적으로는 출시됐을 때 지디랑의 콜라보가 아닌 이제 지디가 소속돼 있고 지디의 브랜드인 바로 peaceminus one과의 콜라보로 출시됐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이제 데이지가 여기에 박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되게 특이한 점을 보자면 이젠 이렇게 신발끈 같은 경우가 되게 두껍습니다. 일반적인 에어포스 원 신발끈은 이렇게 두껍지 않고요. 되게 얇아요. 그리고 되게 디테일을 살렸다고 생각했던 게 액세서리가 달려온 것이 바로 이런 브로치예요. 이 브로치를 보시면 이렇게 어, peace minus one의 상징인 피스 표시에서 짝대기 하나 빠진 그런 표시고요. 그리고 바로 데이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어, 안쪽에는 이 창에는 바로 이제 어, 지디의 아트 작품이 여기 딱 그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여기 중창을 보시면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어요. 근데 선이 그어져 있는 거 보시면 이게 어, 페인트 브러쉬로 이렇게 한번 딱 그은 느낌 나요. 그리고 똑같이 보시면 여기 바닥에도 원래는 이렇게 어, 페인트 브러쉬로 이렇게 칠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제가 신다 보니까 그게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아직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나이키 쪽에 있는 데가 아직 그 브러쉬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이 신발의 제일 특이한 점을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페인트가 벗겨진다는 건데요. 이 검은색이 이제 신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벗겨집니다. 근데 이게 다 벗겨졌을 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어, 지디가 직접 디자인을 한 어, 아트라고 합니다. 그 아트가 드러나게 되는데 그 다 벗겨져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이 신발의 또 다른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상자인데요. 상자를 보시면 이렇게 지디의 아트가 이렇게 딱 옆에 놨습니다. 네, 상자를 열어보면요. 이렇게 우선 구성품인, 어, 지디의 브랜드인 peaceminus one의 태그가 있습니다. Just Do It, Nike nineteen eighty-eight 써져 있는데요. nineteen eighty-eight 같은 경우는 이제 지디의 생년이죠. 그리고 그거와 함께 딸려오는 신발끈도 같이 왔습니다. 신발끈 같은 경우는 이 검은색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쓸 것 같은데 하얀색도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신발끈 파우치 안에는 그냥 해 라는 것이 써져 있고, 그리고 포장지도, 어, 나이키의 슬로건인, 어, Just Do It을 한국말로 표현한 그냥 해가 돼 있어요. 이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이 제품을 보면 진짜 전체적으로 지디가 정말 디자인을 잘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세-, 생각이 엄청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게, 어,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디테일이 있고, 어, 구성품도 되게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사시려면은 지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마도 가격이 오르면 더 오를 것 같고 내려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이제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